안녕하세요. 지능형 NEIS 유치원 업무 급식 교육의 네 번째 챕터인 식재료 구입 과정 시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식단 작성 이후에 이루어지는 시장조사자료 등록, 예정 단가 등록, 식재료 품의 작성에 대해 나이스로 업무를 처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조사 자료 등록입니다. 유치원 급식 메뉴의 급식관리, 시장조사자료관리, 시장조사자료 등록 메뉴로 이동합니다. 시장조사자료 등록 화면에서는 구입해야 하는 식재료의 시장조사 단가를 입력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시장조사 일자를 선택한 뒤 조회 버튼을 눌러줍니다. 시장조사 내역을 신규 추가할 경우에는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시장조사 일자와 시장조사 장소를 입력합니다. 저장한 뒤 하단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시장조사 자료 상세 내역입니다. 시장조사 자료를 등록하면 급식 일자를 선택할 수 있고 급식 식품을 조회하여 하단에서 일자별 식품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식품에 대하여 교육청의 시장조사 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스크롤을 오른쪽으로 넘겨 교육청의 조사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장조사 내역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가격을 입력합니다. 입력한 뒤 저장합니다.
유치원의 조사가 일은 교육지원청의 자료 적용 버튼을 통해서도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교육지원청의 자료가 있는 경우 대상을 선택하고 교육청 자료의 최저가 적용 버튼을 누르면 교육지원청의 조사가 중 최저가가 조사가 일로 적용됩니다. 뿐만 아니라 교육지원청 자료 일괄 적용 버튼을 통하여 교육지원청의 조사가를 유치원의 조사가 일로 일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당 식품을 선택하고 교육지원청의 조사가 이를 선택한 뒤 일괄 적용 버튼을 누르면 교육지원청의 조사가 일을 유치원의 조사가 일로 적용합니다. 조사가 작성이 완료되면 저장합니다. 이후 예정 단가로 적용할 금액을 적용가에 입력합니다. 대상을 선택하고 최저가 선택 버튼을 누르면 조석, 조사가 중 가장 최저가를 적용가로 일괄 입력합니다. 적용가가 설정이 되었으면 저장합니다. 이후 시장조사 식품에 대한 적용가를 예정 단가로 반영하기 위해서는 대상을 선택하고 예정 단가 반영 버튼을 눌러 예정 단가로 반영합니다. 이제 예정 단가 등록 화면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조사자료관리 메뉴 내의 예정단가 등록 메뉴입니다. 예정단가 등록 화면에서는 식재료 품의 시 기초정보로 설정될 가격인 예정 단가를 등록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시장 조사일자를 선택하고 조회하면 조금 전 시장조사자료등록 화면에서 예정 단가로 반영한 식품이 하단의 내역에 뜹니다. 만일 시장조사자료를 등록하지 않은 경우에는 행추가 버튼을 눌러 급식 일자를 설정한 뒤 조회 버튼을 눌러 식품 목록을 조회하고 식품 목록에서 예정 단가를 입력한 뒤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장 버튼을 눌러 해당 일자별 식품을 예정 단가 등록 내역에 반영하실 수 있습니다. 예정 단가를 입력해줍니다. 저장합니다. 예정 단가 입력이 완료되면 상단에서 급식 일자를 설정하고 예정 단가 식단 반영 버튼을 눌러 해당 일자의 식단가를 적용해줍니다. 이제 식재료 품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재료 품의는 식재료 품의 메뉴의 식재료 품의 작성 메뉴에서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식재료 품의 작성 메뉴에서는 일자별로 식재료 구입을 위한 식재료 수량, 단위, 단가 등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검수 예정 일자 등 조회 조건을 설정하고 조회 버튼을 눌러 식재료 품의 목록을 조회합니다. 검수 예정 일자는 일반적으로 식단 일자와 동일하게 조회가 가능합니다. 식단 작성 이후 해당 식단을 구성하고 있는 식품 목록을 기준으로 식재료 품의 목록이 나타나기 때문에 품의 수량, 단위, 단가 등은 식단 작성 내용을 바탕으로 자동 결정됩니다.
예정 단가를 식단에 반영한 경우에는 예정 단가 금액으로 품의 단가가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품의 목록에서 검수 예정일자와 수량, 단위 등을 각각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품의 수량은 수량 조정 기능을 통해 일괄 조정도 가능합니다. 품의 수량 조정 팝업에서는 검수 예정일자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눌러 품의 식품 내역을 확인합니다. 식품별로 수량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만일 동일한 식품에 대해 여러 일자의 수량을 조정해야 하는 경우에는 일괄 변경 버튼을 통하여 해당 식품을 선택하고 일괄 수량 변경하면 품의 수량이 일괄로 변경됩니다. 식품에 대하여 품의 처리를 완료하고자 하는 경우 식품을 선택하고 품의 처리 버튼을 통해 품의 처리를 해줍니다. 만일 품의 처리 이후에 에듀파인으로 품의 내역을 전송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해당 식품을 선택하고 에듀파인 전송 버튼을 눌러 에듀파인으로 내역을 전송해 줍니다. 이렇게 식재료 품의 작성은 완료하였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식재료 구입 과정에 대한 시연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